다 미국 뉴스에 깜짝 등장. 미국 음악 전문가들의 평이 화제이다. 엠씨는 영탁. 한국 음악계의 국보라고 불러? 이 소식을 접한 영탁과 네티즌들의 반응. 가수 영탁이 미국 뉴욕의 타임스퀘어 전광판을 장식했다. 영탁은 최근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나스닥 디스플레이에 등장해 눈길을 모았다. 앞서 영탁은 지난달 케이피오피 팬덤 플랫폼 애플리케이션 더킹에서 실시한 이천이십이 케이아이엔지 오에프케이아이엔지에스 결선 투표에서 총 천칠십사만 구천육백사십구 표를 획득해 최종 일 위를 차지한 바 있다. 최종 일 위에 오른 영탁은 한국, 미국, 프랑스, 일본, 태국 등 다섯 개국의 영상이 동시 송출되는 특전을 받게 됐다. 각국으로 송출되는 영상은 이십팔 일까지 영등포 타임스퀘어 메인 광장 자이언트 아트 캔버스 전광판에서 확인 가능하다. 또 프랑스 파리 시타디옹 꼬마르땡 씨아이티에이디아이유엠 커멀든 디스플레이, 일본 도쿄 시부야 유니카 비전 유니카비전 디스플레이, 태국 방콕 파크 파라곤 펄 패러건, 인터체인지 이십일 인터체인지 십일 등 각 국가의 주요 전광판에 이십팔 일까지 동시 송출 예정이다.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나스닥 디스플레이에는 삼십 일까지 팬들의 응원 메시지를 담은 영상이 게재된다. 한편 영탁은 매주 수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채널에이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 출연한다. 방금 한 해외 팬은 미국 유명 티비 채널에서 영탁이 언급됐다고 전했습니다. 이 팬이 언급한 프로그램은 비비씨 뉴스 채널의 뉴스 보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영탁이 가수 도밍고와 함께 무대를 펼치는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이에 엠씨는 한국 가수 영탁입니다. 이 남가수는 국악을 잘 부르는 것은 물론 오페라 장르를 잘 부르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현재 영탁은 전국 투어 중입니다. 영탁의 해외 콘서트를 기대하는 팬들도 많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뉴스 프로그램의 엠씨도 영탁을 칭찬했습니다.